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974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의자입니다. 의자입니다.
정답은 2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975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1. 트랙터입니다. 2. 경운기입니다. 3. 화물차입니다. 4. 콤바인입니다. 1. 트랙터입니다. 2. 경운기입니다. 3. 화물차입니다. 4. 콤바인입니다.
정답은 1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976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미연 씨, 어디가 아파요? 미연 씨, 어디가 아파요?
정답은 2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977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금요일에 회식이 있습니다. 금요일에 회식이 있습니다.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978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어서 오세요. 몇 분이세요? 어서 오세요. 몇 분이세요?
정답은 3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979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투안 씨는 한국어를 가르쳐요? 투안 씨는 한국어를 가르쳐요?
정답은 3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